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생각하다가 냉장고에 있는 두부와 참치로 짜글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짜글이란 말을 찾아보니 국물이 거의 없이 끓인 찌개 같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재료가 아주 간단하지요? 두부는 칼등으로 으깨어 주세요. 양파는 잘게 다집니다. 대파도 잘게 썰어줍니다. 홍고추와 청양고추도 잘게 다지세요. 참치캔 국물을 따라내 양파를 넣어 볶습니다. 양파의 색이 투명해지면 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 대파를 넣어 볶다가 대파 향이 올라오면 그때 참치를 넣어 볶습니다. 후추도 뿌려주세요. 된장 한 큰술과 미소된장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집된장의 짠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가감합니다. 참치액 한 큰술 넣어주세요. 홍고추와 청양고추도 넣어 섞습니다. 참치캔 하나만큼의 생수를 넣어주세요. 끓으면 두부를 넣어줍니다. 두부의 양이 조금 많으네요. 생수를 한 번 더 넣어줍니다. 캔 참치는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합성 유지에 도움이 되며 심혈관계와 뇌건강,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적당량 드시면 되겠지요. 간을 보시고 입맛에 맞게 소금 간을 하셔도 되겠지요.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인 두부는 심혈관 건강에 좋고 골다공증 예방과 항산화 효과가 있으며 폐경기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뚝배기에 담으시거나 밥에 함께 담아도 좋지요. 제가 밥에 비벼서 먹어볼게요.
아주 부드럽고 고소한 게 정말 맛있네요. 두부의 고소함과 참치의 맛이 잘 어울리고 적당한 된장의 맛이 조합이 잘 되어서 술술 넘어가네요. 아이들은 고추를 빼고 해주세요. 정말 잘 먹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